안녕하세요, 대제입니다. 오늘 게임은 어 별거 하지만 리뷰 방식으로 할 거예요. 어, 리뷰, 리뷰를 방식할게요. 네모 용사마계 대한제국 정선택입니다. 자, 자, 이걸 일, 이 편을 찍고 일 편은 리뷰, 이 편도 리뷰를 찍, 찍을게요. 어, 이 엔딩은 엄청 길어요. 그래서 어, 엔딩 없어요. 그냥, 그냥 리뷰 방, 방식대로 할게요. 네, 아무튼 그리고 이 영상 찍고, 아이고 시끄러워. 아이고 시끄러워라. 어, 아이고 시끄러워라. 자, 여기, 여기까지 했어요. 제가 여기까지 했습니다. 꽤 많이 했어요. 칠십이 단계 갔어요. 그 다음에 여기 갔고, 자, 어, 스토리를 진행이 빨리 하기 때문에 지금 리뷰 방식대로 이것도 빨리 다 하기 때문에, 자, 이거를 이 방식대로 갑니다. 스트레스가, 어? 아니, 스트레스를 한다. 스테이지를, 어? 엄청 빨리 빨리 가게 해서 그 다음에 스킬을 사용하고 다시 한번 더 쭉 하면 됩니다. 파티 크래시 엑셀을 쓰고 그 다음에 영식 찌르기 한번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예약 좀 하고, 고양이랑 펜스는 제 겁니다. 제 거, 제, 제, 제 거로 쓸 수 있어요. 어, 이건 어떻게 쓴다면 그냥 터치하면 된다. 터치해서 그 막, 어, 빨리 하면 된다. 빨리, 빨리 하면 엄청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빨리 하면 된다. 빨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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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좋았어. 칠십칠 단계. 이렇게 하면 이제 고양이 귀엽죠? 고양이 진짜 귀엽습니다. 자, 이거 회복 스킬 쓰고, 자, 전투 하신 분들은 저, 이, 이런 농담 아니라, 어? 죄송합니다. 아무튼, 어, 이 영상 끝나고 직접 들어주는 계획, 어, 계획 영상입니다. 직접 들어주는 물성 베스트이, 어, 구 위로 나갈 겁니다.
그 거기가 나갈 거예요. 어, 컴퓨터 켜고 그 다음에 인터넷을 켜, 켜서 할 건데, 아무튼 이거는 이 게임은 어 아무튼 이 게임은 그 팔십에서까지 있어요. 이 게임은 어 팔십일에서 구십, 구십에서 이렇게 띄엄띄엄 한다. 그, 그 십 전씩 높아지는 거지. 십 전씩. 이야, 콤보. 그렇지, 콤보, 콤보. 한번 더 이거, 이거 딱 하고, 딱 하고, 참 쓰고, 다시 한번 더 여기 윈도우 윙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딱, 어? 파일 컨트롤 X 쓰고, 연쇄 찌르기 한번 뜨면 끝. <laughs> 아, 웃겨. 아, 저 여기까지 했네. 자, 자, 제가 제 모은 것은 칠이죠? 자, 칠이니까 하나 쓰겠습니다. 이거 써야 되는데 못, 못 쓰네요. 음, 못 쓰고. 자, 한번 보서 큐브로 쭉 갑니다. 이제. 자, 큐브까지 모았어요. 음, 대장가죠, 대장가예요. <laughs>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양코가 뭐야? 양코 뭐야? 양코 먹을 가겠습니다. 여기 어디야? 마왕 재벌한테 가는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음, 흥미, 흠, 음.
흥미 이야기군. 양코라 불리는 마귀는 재화를 가지고 있어. 돈? 돈말, 아니, 돈.
돈 말이요? 아니, 돈 말인가요?
음, 하지만 마게라에서만 쓸모있는 돈이군요.
힘으로. 아니, 그래도 양코가 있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 거예요. 어? 어, 이건 안 해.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썸이야? <laughs> 아, 웃겨. 심으로. 아. 자, 자, 이제 자, 이 단계 나왔어요. 이거 보장은 양코 콩이 있는데, 어, 스키도 사용할 수 있고, 그래서 이거를 많이 먹고 싶, 많이 모아야 돼요. 어, 많이 모으면 이게 장비도 많이 받고 스키를 하고, 그 다음 스킬, 그 정리, 그런 것들을 제가 다 모읍니다. 그리고 펫도 살 수 있겠죠? 자, 빨리 할게요. 짜다다다다다다다 됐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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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이건 악몽이야. 이건 악몽이야. 이거 나 진짜 악몽이야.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이건 진짜 악몽이야. 아, 악몽이야, 이거. 내가 얼마나 진짜 빠른데. 이거 진짜 내가 진짜 빠른데. 뭐라, 씨, 다 죽여, 씨, 너 때문에. 나 그것 때문에 이거 땅바닥 놓으려고 했는데 애들을 진짜. 아, 아, 미치겠어. 아, 이거네. 따다다다 스킬 쓰고. 끝. 됐어. 넘어가. 다음 가. 아다다다다다다다. 자, 갑니다, 갑니다. 야. 아, 아, 다시 들어가야 돼. 씨, 아, 나.
이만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들어가는 몬스터 베스트를 시작을, 잠깐만요. 자, 오더 레벨 할 수 있어요. 자, 레벨도 할 수 있고요. 그 돈 모으면 레벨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 이것도 레벨 할 수 있는 그런 까지 있습니다. 아, 레벨까지 있고, 그 다음에 그건 모르겠네. 아, 맞다, 이거. 음, 펫이 들어가면, 이 펫, 몬스터에서 옆에 보면 펫이 있잖아요. 음, 여기 백오십 하면, 음, 백오십 하면 이제, 음, 잭 스패로우가 나타납니다. 어, 이건 고용 고로비는 오십 스테이지에 넘어, 넘기에 그런 거예요. 어, 일단 독서 스킬도 있고, 그 다음에 오 파츠 들어가면 흑은 학이 있어요. 저도 일단 흑은 할게요. 아, 그런가? 그러면, 어, 음, 음, 그래. 백까지, 음, 어, 백까지를 해보겠습니다. 백까지. 네. 얼마 안 남기 때문에 백까지 해볼게요. 아니요, 이 스테이지를 끝나고, 어, 진짜 들어보는 몬스터 베스트리 브이를 시도할 겁니다. 자, 스킬 쓰고, 직장 쓰고, 아니, 칼 대여 쓰고, 그 다음에 fireball은 그냥 일반 스킬 공격 쓰고, 그 다음에 그냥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 저는 마법 때린 거 아니라 지금 휴, 휴식중이에요. 이때 쓰고서 다시 한 번 더 점프 내리고 다다다다 칩니다. 다다다 진짜. 어, 이만 되졌습니다. 이만. 뿅.